급이 다른 코인 뉴스 무료코인방 참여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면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런 링크가 있습니다. 자, 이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실시간 무료 소통방이나 급등 종목, 단타 종목 체크를 해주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관심 있는 종목을 적어주신 다음에요. 급등 종목이나 무료 코인방 링크를 받으실 전화번호를 입력을 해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답변을 해드리고 있고요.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신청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급이 다른 코인뉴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 종목은 라그랑주고요. 현재 라그랑주는 마이너스 2.58% 정도 약간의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라그랑주는 어제도 830원대까지 다시 상승을 했다가 윗꼬리를 달고 다시 내려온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시 마이너스 2.85% 정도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지금 중요한 거는 라그랑주가 700원을 돌파를 하면서 다음 상승으로 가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 신고가를 앞두고 나서 신고가 근처에서 지속적으로 매도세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하지만 이렇게 매도세가 지속적으로 나올 수는 없고요. 지속적으로 매도세가 나오면서 이렇게 윗꼬리를 달고서 내려오는 겁니다. 하지만 이 매도세가 마무리가 되게 되면 다음 상승 구간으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조정이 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라그랑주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일전에 영상에서도 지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해드린 부분이 있습니다. 자, 물론 단타로 접근을 하셔도 되지만 아직 장대 양봉에 대한 급등 구간이 남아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아직 끝나지 않은 종목입니다. 자, 사실 요즘에는요, 시장이 그렇게 좋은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오르는 애들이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고요. 시장의 관심을 많이 받는 종목은 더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워낙 다른 종목들이 안 올라가기 때문에 올라가는 종목에 시장이 투자자들이 관심을 쏟을 수밖에 없는 거고요. 자, 그리고 특히나 라그랑주는 장기 추세선과 단기 추세선 정배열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 흐름대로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상승 구간이 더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조정 구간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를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래서 저도 라그랑주를 아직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현재 20% 정도의 수익 구간이긴 한데요. 자, 중요한 거는요, 라그랑주의 나중에 매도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만약에 급등이 한번 더 나온다고 하더라도 초대형 급등이 나와도 이렇게 윗꼬리를 달고서 크게 다시 떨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나중에 매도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이야기고요. 자, 라그랑주에 대한 매도 타이밍 무료 코인방에서는요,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저도 매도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매도를 할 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라그랑주의 상승을 기다리시는 동안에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며칠 전에 추천해드린 원래 커넥트 벌써 40%가 넘는 수익이 나오고 있고요. 자, 지금의 시장은 상승을 하는 애들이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는 부분이 있지만 등이 나오고 나서 다시 쭉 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고점에서 무조건 매도를 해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급등 종목들 무턱대고 쫓아서 사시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타이밍이 올 때마다 무료 코인방에서 신규 매수 타이밍, 추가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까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의 추가적인 수익 꼭 챙겨서 가시길 바랍니다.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자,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간단하게 설문조사가 나오는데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실시간 무료 소통방이나 급등 종목을 체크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관심 종목을 적어주시고요. 실시간 무료 소통방 링크와 급등 종목을 받으실 전화번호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라그랑주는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700원을 지켜주면 다음 상승 구간 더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조정을 받을 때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라그랑주는요. 크게 바라보게 되면 상장한 이후에 하락을 하긴 했지만 500원을 꾸준히 지켜줬던 부분이 있습니다. 500원을 가끔씩 깨고 내려오더라도 500원을 다시 회복을 하면서 지속적으로 700원 저항선을 돌파 시도를 했던 부분이고요. 자, 이번에 700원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700원 위에서 안착을 하게 되면 다음 상승구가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입니다. 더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조정을 받을 때 저점에서 모아가셔야 되는, 저점에서 무조건 매수를 하시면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그런 종목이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래서 저도 아직 라그랑주를 매도를 하지 않았습니다. 현재 20% 정도의 수익 구간이고요. 자, 그리고 라그랑주의 다음 상승을 기다리시는 동안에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특히나 제가 추천해드리는 급등 종목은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매수 매도를 같이 하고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확실한 자리가 오거나 손익비가 좋은 자리, 눌림목 구간이 왔을 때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수익률만 보시더라도 수익률이 굉장히 좋은 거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얼마 전에 추천해드렸던 원래 커넥트 현재 38% 정도의 수익 구간이고요. 자, 이런 급등 종목들 솔직히 지금 시장이 좋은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순환매 펌핑이 나오는 종목들 위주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급등하고 나서 빠르게 다시 하락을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함부로 추격 매수했다가 물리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래서 무료 코인방에서 신규 매수 타이밍, 추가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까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가만히 있는다고 되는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도 제가 하는 방법으로 꼭 한 번씩 따라서 해보시길 바라고요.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링크를 클릭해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급등 종목들까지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무료 코인방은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들어오셔서 2, 3일 정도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급이 다른 코인 뉴스 무료코인방 참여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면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런 링크가 있습니다. 자, 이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실시간 무료 소통방이나 급등 종목, 단타 종목 체크를 해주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관심 있는 종목을 적어주신 다음에요. 급등 종목이나 무료 코인방 링크를 받으실 전화번호를 입력을 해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답변을 해드리고 있고요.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신청 부탁드립니다.